그렇다면 마가는 어디서 온 구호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의 대표적인 구호로 자리 잡긴 했지만 사실 이건 트럼프 대통령이 만든 건 아닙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 사실 이 구호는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1980년대에 먼저 사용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의 롤 모델이 레이건 대통령이기도 하죠. 레이건 대통령은 1980년 대선 캠페인에서 침체된 미국의 자존심을 되찾자는 의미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하자고 호소했습니다.
That's why I'm running for president.
Only one man has the proven experience we need. Ronald Reagan for president. Let's make America great again.
하지만 미국 정치 전문가들은 레이건의 구호는 정책으로 연결되지 못했고 말뿐이었다는 평가를 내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2016년 첫 대선에서 마가 슬로건을 전면에 내세우고 아예 상표까지 등록했습니다. 빨간색 모자나 옷, 컵 같은 다양한 제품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마가 정책은 미국 우선주의, 반국제주의, 보호무역주의, 강경한 이민 정책 등이 특징이죠. 상대국에 세상에 없던 높은 관세를 매기고 다자 외교 무대에서 스스로 퇴장하고 이민자를 무차별적으로 단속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마가를 지지하지 않는 사람은 적으로 인식하고 철저하게 배척하면서 분열을 조장한다는 비판도 거세죠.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올 1월 취임한 이후 계속해서 하락세를 걷고 있는데요. 미국 정치 매체 더힐에 따르면 유고브와 이코노미스트 공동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지지한다는 응답이 전체 중 39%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절반 이상인 57%는 국정 운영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미국 전체가 마치 마가의 붉은 물결로 뒤덮인 것 같지만 딱히 그렇지도 않은 모양입니다. 마가는 사실 신보수주의를 의미하는 네오콘과 반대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오콘은 1960년대 민주당 출신의 지식인들이 보수로 전향하면서 만들어진 이념입니다. 마가와 같이 보수의 가치를 지향한다는 점에서는 닮았죠. 그러나 네오콘은 나라들 간의 연대, 그 힘을 믿고 민주주의, 군사력과 정책 엘리트를 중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가는 오로지 미국만이 중요하다는 입장을 내세우는데 그래서 다른 나라의 일에는 그다지 큰 관심이 없죠. 반면 네오콘의 경우 미국이 나서서 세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